육십삼 대 육십이 화이트 승.
아, 화이트가 이겼어? 아, 연기구나?
영기 형 시작하자마자 삼 점 세 개 백 퍼센트.
잘했어 우리가.
아, 우리 진짜 아깝다. 아, 뭐야.
아이씨, 딴 데 보고 있었네.
할 수 있어. 두 게임 다 이기면 돼.
리바 리바 리바만 좀 딸리고.
하고 오지게 붙어가지고 헤드라고 오느라. 떴네? 아, 이거 없구나.
Thank you.
이제 그냥 이길 거야, 내가 와서. 내가 와서 블랙이 이길 거야.
아, 경환이 형이 슛을 많이 못 쏘신 거 같네 생각보다.
많이 쐈지 뭐.
아니, 삼 점 많이 못 던졌어.
삼 점은 어쩔 수 없지. 삼 점은 막으니까. 그거 삼 점 때문에 돌파한 거 아니야. 삼 점을 수비하러 나오니까 이제 그 틈으로 돌파 계속 한 거야.
아우.
삼 점 못 쏴. 혼자서 드리블 치고. 받아서 쏴야지.
아우, 야.
안 돼.
아, 와, 빨라. 떴다. 아, 아까워, 아까워.
왜 안 쏴?
진환이 형 지금처럼 던지세요 많이. 그렇지. 야, 민수 오늘 삼 점 두 개?
우와, 좋네.
좋은데?
야, 쏘지 마. 공격할
아, 좋아. 어, 어.
안 불어서 해. 안 불어서 안 불어서.
심판이 반대 양쪽에서 이렇게. 네네.
아니 너무 너무 양쪽으로 하던데. 움직이다 본다고.
와우. 와, 몸 진짜 빠르다.
나 가면 속도가 오히려 죽겠는데? 이 자리 내가 들어가서.
아, 양쪽에서 뛰면 되죠.
야. 오! 들어가는데? 아, 씨, 배고파. 밥도 못 먹고 왔고.
자.
형님 상문이 만났다면서요?
어.
많이 늘었어요?
똑같이 뭐.
와, 하나 더! 이야!
괜찮아, 괜찮아. 던져야 돼, 이럴 때. 백코트만.
야, 백코트 good! 야, 와, 민수 수비 성공!
나이스!
야, 민수 good, good!
민수야, good D! 한 번 쉬어. 어, 한 번 쉬어. 아이고, 들어왔다, 이번 거.
없는데?
아.
Wow. 아, 전화 그만하라, 제발. 죽겠다.
신기하게.
더블 클러치.
진환이 형 good D, good D. 십사 초, 십사 초. 십사 초 할게요.
아, 아직 아직.
공 봐요, 공, 공. 와, 영경 수비, 와.
넓지 뭐 이거.
와, 영경 수비 나이스.
야, 연기 오랜만에 봤는데 여전히 잘 뛰네.
노련하다 노련해.
응, 노련해.
야, 누가 러쉬마냥
아, 아무거나 쓰네. 오랜만에 봤는데.
어?
어? 와, 이거 좀 심판 콜.
잘한 것 같은데 이번에 블럭.
블락 같은데.
응. 딱 공만 잘 건드렸는데.
블락, 블락 줘도 할 말 없어 이거.
응. 공만 잘 건드렸어.
공만 딱 치고 갔어. 누르지도 않고.
따라만 갔으니까.
네.
아니 다 써, 다 써.
해해해해해 해.
아, 그냥 해.
해해해.
사이드래, 심판이 사이드래.
너 가만히 있어, 인마.
넌 가만히 있어. 너 심판 아니잖아.
중계석에서 네가 떠들면 어떡해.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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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가지고.
중계 심판이 멈추지 않는데.
이야.
어, 뭐야?
우리 거.
누구 볼이야?
화이트 파울이었어.
고, 고! 셋이 고.
보여줘. 아, 아싸. 수비 안 된다. 수비 안 된다. 삼 대 일. 나이스.
남았어 남았어 시간 남았어. 어, 뭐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민수야?
붙어 수비 수비 수비.
압박해야지. 어디가 다. 시간 안 남았는데 압박해야지, 압박.